지옥에 간 바비.
대학교 과제. 저렇게 주제랑 분량만 써있는데 에이사가 무슨 앱 기준이죠? 파일 제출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만약 컴퓨터로 작성하는 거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채워야 하나요?
울집 강아지 없어져서 찾아다녔는데 끼어 있었음.
나는 이번 코인 하락을 다르게 본다.
얘들아 진정해.
손이 달달 떨리네요.
나는 이번 하락을 좀 다르게 본다.
뭔 소리임?
쓰리디로 본다.
야이 마.
얜 왜 저렇게 화가 나 있을까? 궁금.
가습기랑 제습기 동시에 켜면 누가 이기냐?
전기세.
눈치 빠른 남자친구.
오빠 있잖아.
사진 보니까 김말이 스토리에서 보고 어딘지 물어본 거 맞지? 그럼 이번 주는 삼겹살 먹자. 삼겹살엔 당연히 소주니까 차 안 가져갈게.
오빠, 나.
오늘 가을 웜톤에 찰떡인 옷 입고 갔구나. 앞머리도 자연스럽게 고데기 했네. 잘 어울린다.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기분 째지나 보네. 당장 프사해야겠어.
아, 오빠, 오늘?
진짜. 아니, 미친 거 아니면 왜 그랬대 진짜.
성격 급한 사람의 깻잎 키우기.
인간이 세상에서 가장 신중해질 때, 공인인증서 비번 네 번 틀렸을 때.
바프 찍었다. 가성비 상타치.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의리가 너무 좋은 남편의 친구들. 부인이 남편이 안 들어와 남편 친구 다섯 명에게 똑같은 문자를 보냈다.
우리 남편이 안 들어왔는데 어디에 있나요?
하고 그러자 친구 다섯 명에게 똑같은 답이 왔다.
우리 집에 있습니다.
우리, 집에, 있습니다.
내일의 나를 믿지 말자. 오늘보다 하루 더 늙고 노쇠한 사람이다. 절대로 오늘 못다한 일까지 책임질 수 없다. 아닌가? 오늘보다 하루 더 연륜 있는 사람인데? 내일 하자.
요새 한국 여자들이 맨정신이 아닌 이유. 우먼 정신이라서.
월요일 아침부터 맥 빠지게 진짜.
맥 빠진다 해서 신포콘 간 거냐? 이것도 똑같은 놈이네.
이해한 너도 똑같은 놈이야.
아무거나 해달라는 말에 지친 사장님.
밥, 면, 간짜장, 면, 볶음밥, 밥, 잡탕밥, 잡채밥, 짬뽕밥, 해물짜장, 짜장밥, 육개장, 해물짬뽕. 진짜 아무거나 나와요. 선택에 후회 없으시길. 대신 빨리 나와요.
흰둥이가 없어졌어요.
와, 방금 유퀴즈 봤는데 good. 앞으로 죄책감 안 가져야지.
야식을 먹는다고 죄책감을 가지지 마라. 미국 시각으론 아침이다.
오늘부터 교회 다녀야겠다. 나도 제법 됐으니까.
피씨방인데요. 던킨도넛 놓고 가셨습니다.
형 드세요.
감사합니다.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학과들. 제주대 감귤 포장학과, 대불대 목탁 디자인학과, 경동대 보일러공학과, 경주대 왕릉 벌초학과, 제주대 해녀복 디자인학과, 삼척대 오징어심리학과, 전주대 비빔밥 유통학과, 연세대 우유배달학과, 삼육대 두유영양학과, 포항공대 철근 절단 디자인공학과.
허, 그럼 목탁은 누가 디자인해?
엥 아님. 나 오징어 심리학과 나옴.
뭐라고? 내가 삼척대 오징어 심리학과 나왔는데.
나 연세대 우유배달학과 나왔는데.
내 남친 보일러 학과 나와서 돈 잘 번다. 한남더힐 산다.
나 비빔과 나온 애가 밥 비벼줘서 먹은 적 있는데.
거짓말. 내가 먹은 비빔밥은 뭔데?
이제 누가 오징어의 마음을 알아주냐?
나 우유배달학과 나왔는데 뭔 소리 하는 거지?
나 오심과 공팔인기.
우리 개 소파 뒤에 장난감 넘어감.
한국인의 소파 사용법. 빨간 곳은 아기들이, 파란 곳은 어른들이 앉음, 노란 곳은 반려동물.
난 키 작고 못생기고 능력이 없지만, 또한 학벌이나 좋은 스펙은 없지만, 또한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지만, 또한 멋진 자동차도 없지만, 또한 내 집 하나 없지만, 또한 여자친구가 없지만, 또한 몸매가 좋진 않지만, 자신감이 없지만, 재능이 없지만, 건강이 좋지 않지만, 의지와 용기가 없지만, 노력과 근성이 없지만.
아니, 그 뒤를 얘기하라고.
진실의 미소. 거짓 미소.
뭐햄?
너 생각.
진부해. 뭐해?
진부한 거.
난 모든 파스타를 좋아함.
난 토마토는 별로. 투움바, 로제, 크림 다 딱대.
토마토도 좋고 로제도 좋고 크림도 좋고 그 마늘 들어가는 거 뭐였지? 알릴레오였나?
알릴레오.
갈릴레오.
알리올리오.
알리오올리오. 맞아.
아, 오 빠졌다.
갈릴레오 아니었나?
아니.
갈릴레오는
아.
파스타를 얘기하는데 갈릴레오가 나오니.
알릴레이 갈릴레이고.
심지어 갈릴레오가 아니라 갈릴레오네.
아, 갈릴레오 갈릴레이구나.
아니. 너네 바보야.
쟨 또 뭐냐?
알리레오는 뭐지?
일진 고딩들이 알바하는 식당 안 가고 싶음. 나 밥 처먹는 거 계속 이 자세로 쳐다보다가 벨 누르면 일 초 만에 옴.
아, 방금 윗집에서 쿠당탕 뭐 떨어뜨리는 소리 나길래 아, 또 시작이네 이러고 짜증냈는데 위에서 남자가
나 아니야. 육 층이야.
이러고 소리 지름. 우리 집 사 층임. 우리 아파트 방음 진짜 안 돼.
미키마우스 샤워기 거의 비염급.
엑소 세훈. 하나, 둘, 셋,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 막내 세훈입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을 바꿔서 멤버들 번호가 없어졌네요. 지금 해외에 혼자 있어서 소속사를 못 가요. 멤버들 전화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경수형 번호가 제일 알고 싶어요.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땡킹!